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궁희신당입니다. 제가 음, 지금 띠별 하반기 운세를 하고 있어요. 이천십구 년도. 근데 이번 시간은 음, 뱀띠예요. 뱀띠. 뱀띠. 음, 삼재죠. 삼재인데 뱀띠가 이제 악삼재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이 삼재가 작년에부터 이렇게 치고 들어오고 또 생일달에 들어오는 사람도 있고 해서 삼재도 속삼재가 있고 겉삼재가 있고 드는 삼재, 묶는 삼재, 날삼재가 있어요. 근데 지금 보면은 뱀띠들의 이제 하반기 운세를 보면 예를 들면은 이 올해 이천십구 년 전체를 봤을 때는 상반기의 초반에는 조금 움직임이 많고 이렇게 금전이라든가 사람이라든가 이렇게 바쁜 일이 좀 많고 좀 그래요. 근데 이 올해 기해년에다가 뱀띠에는 완전히 상극이에요. 응? 상극에 원진에 난리도 아니야. 그래서 좀 제일 힘드신 분들이 뱀띠 분들이 아닐까 싶어요. 근데 이 뱀띠가 올해 같은 경우는 좋았다 안 좋았다 이게 좀 반복이 조금 있어요. 올해 원래 상반기가 좀 심해요. 심한데 그러니까 괜찮았다 답답했다, 괜찮은 것 같다 또 답답했다, 이게 좀 반복이에요. 근데 후반부 갈수록은 어, 전체적으로 봐서는 음, 아마도 이제 음력으로는 지금 유월이니까 그래도 칠, 팔월? 칠, 팔월부터 해가지고는 뱀띠들이 좀 괜찮아요. 왜냐면 그동안 뭐 돈으로 힘들었다, 음, 올해 내가 뱀띠분들이 돈으로 힘들었다, 사람 때문에 힘들었다, 어? 예를 들어 몸이 아팠다, 이런 분들이라면 어, 상반기는 조금 어렵게 지나왔지만 그래도 칠, 팔월, 칠, 팔월부터는 조금 운이 그래도 또 다시 이렇게 조금 피는 운입니다. 그래서 나이별로는 봐드릴 거지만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조금 좋았다가 아니었다가, 좋았다가 아니었다, 짜증났다가 화났다가 슬펐다가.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는 이 감정 기복도 심하고 또 여러 가지로 어, 이걸 어떻게 내가 헤쳐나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고민, 그런 것도 많고, 인간관계, 그리고 또 사람과의 어떤 맺고 끊는 거, 이런 부분들부터 정리가 될 거면은 정리가 싹 되고, 안 그러면 뭐 거, 뭐 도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가는 분들도 많았을 거예요. 근데 내 중심을 잘 잡고 지금까지 이렇게 버텨왔던 분들이라면 그래도 칠, 팔월부터, 칠, 팔월부터는 금전도 괜찮아지고요. 그리고 또 어떤 묵혔던 거, 내가 속상했던 것도 해결이 나는 그런 시기가 칠, 팔월이에요. 칠, 팔월부터 해서 찬바람이 불면 불수록 괜찮아지는 운이 뱀띠예요. 그러니까 너무 막 좌절하지 마시고 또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또 이렇게 다시 딛고 일어나는 시기가 점점 다가옵니다.
다가오시니까 굳이 막 여기서 내가 뭐 이거를 해야 죽어야 되나 살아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사실 이 뱀띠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요. 힘든 시기야. 올해가. 올해가 참 힘들어. 올해가 제일 힘든 시기니까 들삼재잖아요. 그러니까 올해만 그래도 잘 버티세요. 올해만 좀 잘 버티시면은 그래도 내가 어떤 뭐 그동안 내가 노력을 하고 나 혼자 힘들어하고 이랬던 거를 그래도 남들이 주변에서 이렇게 또 알아주는 그런 또 시기가 점점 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에 뭐 능률이 예를 들어 뭐 일에 대한 어떤 이익이 이런 것들이 좀 없었다 하더라도 칠, 팔월부터는 그래도 조금씩 열려가는 운이기 때문에 괜찮으실 거예요. 음, 괜찮으실 거니까 너무 이렇게 막, 음, 아, 이렇게 내가 웅크리고 막, 음, 그렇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감정 기복도 올해 제가 그랬잖아요. 되게 심하고 막 뭐든지 짜증이 나고 예민하고 신경질 나고 막 쌈딱처럼 막 그런 식으로 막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래도 칠, 팔월부터는 좀 풀리는 운이고 금전도 괜찮아지고 마음도 조금 안정이 되고 이러니까 괜찮고, 또 뱀띠 남자분들 같은 경우 음, 삼재를 조금 뭐랄까 주변 사람들하고 약간 오해, 오해 있잖아요. 이런 오해들이 후반부 가서는 조금 좋아집니다. 오해. 오해 같은 부분, 내가 오해를 받거나 뭐 본인이 오해를 했던 약간 그런 것들이 풀리는 운이시고, 또 연인 관계에 있다고 하면 남자분들은 조금 음, 마음을 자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막 짜증이 나고 못하고 그러니 내, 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도 싫고 밉고, 그렇지 않으면 애인이 있든 음, 있어도 나하고 자꾸 대립이 되거든. 음, 자꾸 마찰이 생겨. 그래서 남자분들은 그런 거 조심하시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뱀띠들이 좀 예민해요. 음, 예민하고 좀 그래. 근데 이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마음 안정을 좀 하셔서 이렇게만 하시면 차분차분히 가시면 돼요. 차분차분히. 그렇게 해서 칠, 팔월, 칠, 팔월부터는 그래도 문이 열리기 때문에 지금 내가 너무 힘들고 막 죽겠어요. 죽겠어도 조금만 때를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건강으로는 음, 뭐 소화기 쪽이나 그 신장 있죠. 콩팥, 콩팥이나 그렇지 않으면은 뭐 이렇게 위쪽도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건강이 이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음, 아니기 때문에 건강으로 좀 신경을 쓰시고 조금 이렇게 음, 나를 조금 이렇게 자꾸 가라앉혀야 돼. 내 마음을.
슬프든 화가 나든 짜증이 나든 우울하든 자꾸 이겨내고 극복을 하려고 하셔야, 그래야 이제 후반부 가서 또 내가 이렇게 또 바쁠 일이 생기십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뱀띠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는데, 음, 내년에는 그래도 뱀띠가 올해보단 날 거예요. 날 거니까 또 후반부 잘 마무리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